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새 아침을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누구에게나 오는 날처럼 무심하게 맞이하지만 결코 누구에게나 있는 하루가 아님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그래서 더 소중한 하루를 만들겠다 결단하게 하소서. 날마다 말씀을 통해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닥치는 상황마다 말씀이 기억나게 하소서. 읽고 잊었던 말씀, 듣고 잊었던 말씀들이 되살아나 역사하게 하소서. 오늘도 이를 위해 성경을 읽고 소중히 여기는 하루 되게 하소서. 말씀을 듣고 내 안에 받아들이고는 도무지 내놓지 않는 자 되지 않게 하소서. 모든 유익한 것이 나에게만 쌓여 넘쳐나지 말게 하시고 내가 받은 모든 말씀과 은혜를 나누는 날이 되게 하소서. 그것이 언어로, 손으로, 얼굴로, 행동으로 드러나게 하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